안녕하세요, 마을햇님이에요. 오늘은 몇몇 만화들이 떠오르는 다이어리를 만들어 봤어요. 거기다가 이 다이어리는 온도를 알려주는 기능이 있다고 하는데 어떻게 된 건지 만들면서 같이 확인해요. 오늘 써볼 실리콘 몰드예요. 왼쪽은 UV 레진, 자연경화 레진 둘 다 사용할 수 있는 투명한 몰드고, 오른쪽은 자연경화 레진만 사용할 수 있는 불투명한 몰드예요. 그리고 메탈 느낌을 낼 수 있는 파우더를 준비했는데요. 입자가 엄청 고운 파우더예요. 이 파우더는 본통 색상보다는 뚜껑에 묻은 색을 봐야지 실제랑 비슷해요. 브러쉬에 파우더를 묻혀서 몰드에 발라줄게요. 몰드가 엄청 세밀하니까 구석구석 꼼꼼히 발라주세요. 저는 카메라에 지저분하게 보여서 먼저 해버렸는데 작업이 끝난 후에 이렇게 테이프로 몰드를 청소하면 돼요. 세밀한 작업을 위해서 클리어 레진을 가져왔고요. 클리어 레진 필수품 저울이랑 세밀한 작업을 도와줄 주사기도 준비했어요. 그러면 세팅해 볼게요. 분배컵을 올려서 0점을 맞추고 경화제 먼저 조금 넣어줄게요.
와우.
기가 막히게 3g이 나왔으니까 주제는 딱 10g 넣으면 돼요. 섞기 전에 보면 아지랑이 같은 끈이 보일 거예요. 이걸 섞으면 처음에는 뿌옇게 됐다가 점점 투명하게 변해요. 완전히 투명해질 때까지 섞어줄게요. 그리고 10분에서 20분 정도 기다리면 기포가 깨끗하게 사라질 거예요. 주사기에 레진을 채워서 몰드에 넣을 건데 몰드가 워낙 디테일해서 좁은 통로에 기포가 잘 생겨요. 기포가 생기지 않도록 천천히 한 방울씩 흘려가면서 몰드 전체를 채워주세요.
24시간이 지났고요. 레진이 좀 남았길래 다른 몰드도 하나 더 해봤어요. 몰드를 벗기면 이렇게 표면이 금속 느낌으로 코팅돼서 나와요. 여기에 펄을 살짝 올려서 좀 더 화사한 느낌을 내볼게요. 스펀지로 튀어나온 부분에만 톡톡톡 두드려서 올려주세요. 오른쪽이 좀 더 광택이 나는 느낌으로 변했어요. 나머지도 마저 마무리할게요. 다이어리 몰드는 요 몰드 하나랑 요 고리 두 개가 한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요. 커버는 크리스탈 레진으로 만들 거예요. 배합 비율은 부피 비율 1:1이고요. A7 사이즈 몰드 하나에 레진이 50ml 정도 들어가요. 덜 섞인 부분이 없도록 3분 이상 꼼꼼히 섞어주세요. 작은 팔레트에 소량 옮겨놓고 화이트 색상을 섞어주세요. 옮겨놓은 레진에는 시온안료를 섞어주세요. 시온안료는 온도에 따라서 색이 변하는 글리터예요. 추울 때는 색이 진해지고 따뜻해지면 연한 파스텔 톤으로 변해요. 흰색 레진에 넣어서 한 번만 대충 저어주세요. 그대로 몰드에 부어줄게요. 지그재그로 부어주면 자연스럽게 대리석 무늬를 만들 수 있어요. 저는 몰드가 두 개라서 한 번에 작업했어요. 레진이 경화되면서 점점 따뜻해지니까 색이 더 연해졌어요. 아까 몰드에 발랐던 파우더를 이번에는 레진 위에다가 그려봤어요. 5시간 정도 지나고 완전히 굳었어요. 대리석 느낌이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럼 몰드를 벗겨볼게요.
몰드를 벗기고 창문 밖에 잠깐 둬볼게요. 짠! 잠깐 밖에 뒀더니 이렇게 색이 진하게 됐어요. 그리고 손으로 만지면 바로 이렇게 색이 연해져요. 체온에 바로바로 이렇게 반응하니까 신기하더라고요. 우드화일로 프레임 뒷면을 평평하게 다듬어주세요. 접착제를 얇게 발라서 거울을 붙일 거예요. 거울 안쪽 테두리에 빈 공간이 뜨지 않게 얇은 군번줄을 한번 둘러줄 거예요. UV 레진을 발라서 붙여주세요. 자리를 잡아주고 램프에 큐어링해서 붙였어요. 이제 만들어 놓은 프레임들을 커버에 붙여볼게요. 모서리 프레임을 먼저 붙이고 가운데에 거울 프레임을 붙여주세요. 거울 아래에는 보석 스티커를 붙였고요. 양옆에 윙 프레임을 붙였어요. 주변에 쪼만한 파츠들을 올려서 반짝반짝하게 꾸며주세요. 크리스탈 레진을 새로 배합해서 준비해주세요. 요거는 코팅용이라서 10mm 정도면 충분해요. 커버 위에 레진을 올리고 구석구석 꼼꼼하게 코팅해주세요. 이제 고리를 열어서 커버랑 속지를 끼워 넣고 고리를 닫으면 다이어리 완성이에요.
저번에 만들었던 필케이스랑 같이 두니까 완전 세트 같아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